제자들은 예수께서 그토록 무섭게 책망하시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어처구니 없게도 주님이 두고 온 떡을 찾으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주님 마음속의 동기를 이해하지 못했기에 그의 심정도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의 고민은 육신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헤롯당의 위선이 누룩처럼 퍼져 제자들은 물론 장차 교회까지 잠식하려 할 텐데 과연 제자들이 이를 이길 수 있을까? 다음 세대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과연 제자들이 그들을 제대로 교육하고 훈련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으로 주님의 마음은 몹시 답답했습니다. 위선은 적은 양으로 덩어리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누룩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누룩을 전부 버리라고 하셨고 심지어 누룩 있는 떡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쳐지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에서 벗어나 교회의 지체가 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룩 같은 세상의 사고방식과 정서를 버려야 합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이란 거짓 신앙을 말합니다. 누구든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을 의롭다고 주장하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구원 사역이 들어갈 틈이 없고 그의 방치된 속은 계속 썩을 수밖에 없으니 이 위선적 태도는 복음과 가장 반대쪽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의 누룩이란 물질주의를 말합니다. 영혼의 불멸성을 믿지 않았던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이 땅의 현실이었기에 그들의 삶은 철저히 육신에 이끌렸습니다. 그들은 성전의 일을 하며 귀족 같은 생활을 누렸는데 범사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을 오염시켰습니다. 헤롯 땅의 누룩이란 권력을 위해 신앙의 진실을 파는 기회주의를 말합니다. 헤롯 왕과 그 주변 사람들은 민족이 어려울 때 민족을 팔아 출세를 도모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교회가 어려울 때 그 틈을 이용하여 이익을 챙기려는 사람들에 의해 재현되고 있습니다.
위선으로 포장되어 감추어진 이런 누룩들은 주님의 심정을 공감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에게서 나타납니다. 자기 안에 있는 죄성을 간과하는 사람은 자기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무감각할 수밖에 없을 뿐 아니라 자신을 변화시켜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정을 공감하지 못하고 육신의 소욕에 의해 지배를 받습니다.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을 나눠줘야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 격차를 위선으로 해결하려 하고, 그러다가 기회가 오면 교회를 공격하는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누룩 없는 교회를 만듭시다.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려는 주님의 동기를 성령으로 깨닫고 주님의 심정을 공감합시다. 자신의 죄성을 인정하고 말씀으로 자신을 변화시킵시다. 세상에 있을 때 가졌던 생각 체계를 버리고 신앙 교육을 통해 이를 다시 건설합시다. 속이 더러우면서도 깨끗한 채 하지 말고 주님 앞에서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공개합시다. 주님의 계획을 알고 주님의 감정까지 공유하는 교회를 만듭시다.